안녕하세요, 여러분, 레니입니다. 되게 오랜만이죠. 아무튼 오늘도 인놀입니다. 바로 go go. 제 목소리 아니고요, 타입캐스트입니다. 안무랑궁이라고요. 요즘 바빠서 영상도 잘 못 올리고 인놀도 잘 안하네요. 변명 죄송합니다. 손들어. 우당탕 쿵탕 따라랑 쿵쿵 요리조리 입혀줘요. 헤드를 껴줄게요. 손으로 이압. 안되니까 리코더 청소 모시기로 할게요. 그것도 안되니까 연필로 할게요. 걍 헤드 당김 있음. 하고 내 새끼 제리뻥. 양번 원래 착용하려고 했는데 이미 고양이 발바닥이 있네요. 맙소사. 가발은 흑발. 모자 씌울 거라 피스 안 달았어요. 빠잉.